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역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음이라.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같이 봅니다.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그 동료들을 제자로 부르시는 장면인데 이를 보면서 오늘 우리에게 있어야 할 세 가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오늘 우리에게는 순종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어부 베드로는 밤새 그물질을 했지만 물고기를 하나도 잡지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텅 빈 마음으로 텅 빈 배를 가지고 돌아와 상한 그물을 손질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오셔서 베드로의 배에 올라 무리에게 말씀을 전하십니다. 그리고 말씀 가르치시는 일을 마친 후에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고 명령을 하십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노련하고 경험이 많은 어부입니다. 그에 반해 예수님은 목수 출신입니다. 더욱이 베드로는 지난밤에 밤새도록 물고기를 잡으려고 했지만 한 마리도 잡지를 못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목수 출신의 예수님이 어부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라 이렇게 명하니 얼마나 황당합니까?
베테랑 어부인 베드로가 따르기가 쉽지 않은 명령을 지금 예수님이 주신 겁니다. 그런데 이에 대해서 베드로가 어떻게 반응을 하느냐, 5절 말씀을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십시오. 5절 읽습니다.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마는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아멘. 베드로는 지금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의 경험이나 자기의 판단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그 말씀에 순종을 하겠다는 겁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놀라운 결과, 기적적인 결과입니다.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을 했을 때 베드로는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물고기를 잡아서 배가 잠길 지경이 되었습니다. 자기의 생각이나 판단, 자기의 경험이 아닌 예수님의 말씀을 의지해서 행하였을 때 텅 비었던 배가 가득 찬 배가 된 겁니다. 우리는 여기서 순종의 원리를 보게 됩니다. 예수님께 순종하는 삶이란 생각과 판단, 경험을 의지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내 생각에, 내 판단에, 내 경험에 타당해 보이니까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런 것을 다 떠나서 말씀으로 명하시니 오직 그 말씀만을 의지해서 순종을 하는 겁니다. 때로 말씀으로 명하시는 일이 내 생각이나 내 판단, 내 과거의 경험과 맞지 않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 말씀대로 하는 것보다 내 생각과 내 판단대로 하는 것이 훨씬 더 나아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순종이라는 것은 그런 것을 다 뛰어넘어서 말씀만 의지하고 나아가는 겁니다. 내 생각 위에 말씀을 두고, 내 판단 위에 말씀을 두고, 내 경험 위에, 그리고 내 이성 위에 말씀을 두고 움직여 나가는 것, 이것이 진정한 순종입니다. 이런 순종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의 기적적인 일하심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런 여러분, 혹시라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보다 내 생각, 내 판단, 내 경험을 더 신뢰하고 의지하는 것이 있다면 그런 것을 내려놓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나아가지 마시고 오직 말씀을 믿고 말씀을 의지해서 단순한 마음으로 순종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놀랍게 일해 가시는 것을 볼 수가 있을 겁니다.
둘째로 오늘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은 예수님에 대한 바른 인식과 믿음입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순종했을 때 그는 단지 물고기만을 많이 잡은 것이 아닙니다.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을 얻게 되었는데 그것은 예수님에 대한 온전한 이해입니다. 베드로는 그 전에는 예수님을 선생님이나 선지자 정도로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하고 병을 고치고 귀신도 쫓아내는 능력 있는 선지자, 권세 있는 선생으로 이해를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5절에도 보면 베드로는 예수님을 처음에 뭐라고 부르고 있느냐? 선생님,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순종을 통해 놀라운 기적적인 경험을 한 후에 예수님에 대한 인식이 완전히 바뀝니다. 이 기적을 경험한 후에 베드로가 보인 반응이 8절에 나옵니다. 여러분 8절 말씀 또 한번 읽어보십시오. 8절 읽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아멘. 지금 베드로는 예수님을 향해 엎드립니다. 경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예수님에 대한 호칭이 바뀌었습니다. 앞서 선생님이라고 불렀는데 이제는 주여, 주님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이 주님이라는 호칭은 예수님을 신적인 존재로 인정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엎드려 두려움 중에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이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 고백은 성경에서 하나님을 만났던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보여주는 고백입니다. 대표적으로 이사야 6장에 보면 선지자 이사야는 거룩한 하나님을 만나 뵙고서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자로서 하나님을 보았다 이러면서 두려워했습니다. 지금 베드로에게 그와 동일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단순한 인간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인식하고 있는 겁니다. 베드로가 예수님을 지금 하나님으로 인식하고 있는 것은 많은 물고기를 잡은 기적의 체험과는 비교할 수 없는 사건입니다. 많은 물고기는 잠깐의 부를 가져다 주지만 예수님에 대한 이 바른 인식은 평생의 구주를 만나서 그의 영원한 삶을 바꾸어주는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그런 맥락에서 오늘 본문에서 나오고 있는 진정한 복은 무엇이냐? 배가 잠길 정도로 많은 물고기를 잡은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베드로가 제대로 알게 되었다는 겁니다. 물고기를 많이 잡은 것이 베드로의 인생을 바꿔놓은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에 대한 이 인식의 전환이 베드로의 인생을 근본적으로 바꾸어 놓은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가장 귀한 것은 예수님을 어떤 분으로 알고 있고 어떤 분으로 믿느냐 하는 겁니다. 예수님 때문에 내 병이 나았다. 예수님 때문에 많은 돈을 벌었다. 예수님 때문에 어떤 문제 하나가 해결되었다. 이것도 물론 귀한 일이겠습니다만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바로 알고 바로 믿는 겁니다. 주변에 보면 큰 기적을 경험하고서도 예수님을 여전히 제대로 모르고 제대로 믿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기적의 체험은 사실 별 의미가 없는 겁니다. 예수님을 바로 알고 바로 믿는 자리로까지 나가지 않으면 아무리 큰 능력을 경험했다 하더라도 그것이 진정한 축복이 되지 못한다는 겁니다. 오히려 그런 대단해 보이는 기적이나 능력을 체험한 일이 없더라도 예수님을 바로 알고 바로 믿고 있다면 그것이 이미 진정한 축복을 받아 누린 겁니다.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사람으로 오신 하나님으로 그리고 나의 구주로 명확히 알고 믿어야 하겠습니다. 또한 우리가 이미 그렇게 알고 그렇게 믿고 있다면 최고의 축복을 이미 받은 것입니다. 이런 바른 이해 가운데 여러분이 신앙생활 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오늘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은 주님을 따르고 복음을 위하는 삶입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은 베드로와 그 동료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장면으로 끝납니다. 10절, 11절 말씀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십시오. 10절, 11절 읽습니다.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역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음이라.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예수님은 자신을 하나님으로 인식하고 두려워하고 있는 베드로에게 무서워 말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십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은 이제 베드로가 물고기 잡는 인생이 아니라 복음으로 사람들을 살리고 영혼을 구원하는 인생으로 살라는 말씀입니다. 물고기 잡다가 끝나는 인생이 아니라 이제 복음으로 사람들의 생명을 구하는 그런 인생 되라는 겁니다. 베드로는 이 부르심에 순종을 해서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릅니다. 배도 버리고 그물도 버리고 풍성하게 잡은 물고기도 다 버려두고 제자의 길로 들어선 겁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사는 것, 예수님과 함께 복음을 위해 사는 것, 사람 낚는 어부의 삶을 사는 것, 이것이 가장 귀하다, 가장 값지다, 그런 확신을 하고서 예수님을 따라 나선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제대로 인식하고 예수님을 바로 믿고 있다면 그 사람에게 요구되는 삶은 이제 무엇이냐? 예수님을 따르며 복음을 위해 사는 겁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주가 되십니다. 이 고백만 하고 그 뒤로 여전히 물고기나 많이 잡는 것을 내 인생 최고의 목표, 목적으로 삼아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예수를 구주로 믿었다면 이제 예수님을 따르고 복음을 위해 살아가는 그런 인생이 되어야 합니다. 이 말은 세상의 직업을 다 버리고 목회자나 선교사로 살아라 이런 말이 아닙니다. 직업을 바꾸는 자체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인생의 목적을 바꾸는 것, 내 인생의 목표, 삶의 방향을 바꾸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저 물고기 많이 잡는 삶, 돈 많이 벌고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생의 목적이 아니라 어떤 직업을 가지고 있든지 간에 이제 주님을 따르며 복음을 위해 살아가는 삶, 복음으로 사람들을 섬기고 복음으로 사람들을 살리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것을 생의 목적으로 삼아야 합니다. 목사가 됐든 선교사가 됐든 직장인이 됐든 전업주부가 됐든 여하튼 우리는 예수 믿는다면 이제 복음을 위해 살아야 할 것입니다. 각자 처해 있는 삶의 현장에서 복음의 확장을 위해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복음을 위해서 내 물질을 드릴 줄도 알아야 합니다. 선교헌금도 보낼 수 있어야 합니다. 내 주변 사람들에게 기회 되는 대로 말을 통해 행실을 통해 예수님을 증거할 수도 있어야 하고 교회 안에서도 영혼들을 돕고 살리는데 필요한 사역을 기도하며 힘있게 감당해 갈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무엇이든지 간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을 감당하면서 복음을 위하고 영혼 살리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하는 겁니다. 이런 삶이 우리 인생의 궁극적인 목적이 꼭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베드로는 예수님을 바로 알고 바로 믿은 후에 배도 그물도 물고기도 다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 나섰습니다. 복음을 위해 살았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꼭 그런 모습이 나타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베드로가 예수님의 능력을 체험하고 예수님을 바로 알고 믿은 후에 복음을 위하는 삶으로 전적으로 드려지고 따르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도 오직 말씀에 의지하여 순종하는 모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경험과 내 판단과 내 이성을 앞세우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이 떨어지면 오직 그 말씀 붙잡고 말씀 의지하여 나아가는 인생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을 바로 알고 바로 믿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능력 하나 체험하고 기적 하나 체험하는 것이 복이 아니라 예수님을 바로 알고 바로 믿는 것이 최고의 복이라는 것을 잘 알게 하여 주시어서 오늘 우리가 그 축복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믿었다면 이제 주님을 따르며 복음을 위하고 영혼을 위하는 삶 살아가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예수 믿고 나서도 여전히 물고기 많이 잡는 것을 내 인생 최고의 목적으로 삼아가는 그런 어리석음을 내려놓게 하시고 더 귀한 가치인 복음을 위해 살게 하시고 사람을 위하여 살아가는 참된 주님의 제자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합니다. 날마다 우리 짐을 지시는 하나님 아버지께 우리의 모든 짐을 다 맡기게 하시고 하늘의 평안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 함께 하시며 또한 우리 앞서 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